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부터 제가 봉독합니다. 나의 형제들아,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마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기 때문이다. 말에 실수가 없다면 그는 온몸도 제어할 수 있는 온전한 자이다. 우리가 말들을 순종하게 하려고 그 입에 재갈을 물려서 그 온몸을 끌고 간다. 보아라, 그렇게 큰 배들이 강풍에 밀려가지만 사공은 지극히 작은 키로 원하는 곳으로 끌고 간다. 이처럼 혀도 작은 지체이지만 큰 것을 자랑한다. 보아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큰 나무를 태우는가. 그 혀는 불이며 불의의 세계이다. 그 혀는 우리 지체 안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인생의 바퀴를 불사르니 지옥불에 의하여 불살라진다. 온갖 종류의 짐승과 새와 파충류와 해양 생물은 사람에게 길들여지며 또 길들여져 왔으나 혀는 아무도 길들일 수 없으니 억제할 수 없는 악이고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그것으로 우리가 주님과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기도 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온다. 나의 형제들아, 이래서는 안 된다. 샘이 어찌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나의 형제들아, 무화과 나무가 올리브 열매를 맺거나 포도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을 수 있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낼 수 없다. 십이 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이 시간 증거의 말씀의 제목은 말에 실수가 없는 성도가 되라. 말에 실수가 없는 성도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일 절.
일 절 나의 형제들아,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마라.
많이 선생이 되지 마라. 선생이 돼서 잘못 가르치면은 심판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특별히 교육자. 우리가 교육자는 항상 말씀을 선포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참으로 중요한 그러한 역할을 하는데 이 교역자가 잘못되면은 큰 심판받습니다. 그 이유는 작은 자 하나라도 걸려 넘어지게 하면 자기 목에 연자 방아 맷돌 달린 채 바다에 던지는 편이 낫다고 했죠? 마가복음 구 장 사십이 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자는 차라리 자기 목에 연자방아 맷돌이 달린 채 바다에 던져지는 편이 낫다. 자, 이게 얼마나 경고의 말씀인지 몰라요. 우리가 교리 하나 잘못 가르치면은 사람 평생 신앙생활 엉뚱하게 어리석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말씀을 가르칠 때 준비 많이 해야 돼요. 기도 많이 하고 또 교리가 성경대로 하는 건지 개혁주의, 그동안의 교회사 다 확인하고 거기에 맞는가, 그런 다음에 이 자리에 서서 말씀을 선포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인터넷이나 찾아보고 자기가 지금까지 알았던 거 한번 다시 한번 기억해내고 그러면 이 자리에 서서 엉뚱한 소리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자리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 여기서는 자기 얘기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새로운 뉴스를 전달하는 시간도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곤고한 심령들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이 역사에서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또 영이 소성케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도구의 역할을 하는 것이 설교자가 되고 또 가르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준비 하나도 안 하고 자기 얘기나 하고 자기 방법대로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대로 해야 돼요. 성경대로. 주어진 시간 딱 이십 분이면 이십 분 동안에 다른 소리 하면 안 돼요. 여기 모인 이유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러 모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자기 자랑해도 안 되고 십자가만 자랑해야 합니다. 복음만 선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 설교자뿐만 아니라 모든 우리 반사 맡은 분들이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어린 심령, 걔가 뭐를 할까? 그냥 쉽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이 목사님께서 말씀은 그대로 전하라 그랬어요. 종자가 못 생겨도 그 종자 깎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그걸 쉬운 방법으로 어떻게 하겠다고 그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단어는 조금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를 쓰지만 성경 말씀 그대로 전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성령께서 말씀을 가지고 역사하기 때문에 그 나머지 것은 우리가 걱정할 게 없어요. 복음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잘 연구해갖고 할까가 아니라 십자가와 부활을 그냥 전하면 돼요. 그리스도만 전파하면 됩니다. 그럼 성령께서 그걸 가지고 역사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 전도하시는 분들, 또 가르치는 반사 맡으신 분들, 또 설교자들, 그걸 늘 기억하세요. 어떻게 잘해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말씀을 그대로 우리가 전하는데 그것도 준비 없이 하면 안 돼요. 그 말씀을 가지고 자기가 은혜를 받고 기도 많이 하고 애를 쓰고 그 다음에 우리는 도구 역할만 하는 것. 그것을 잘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마라 그랬어요.
그 이사야 구 장 십육 절에 이 백성의 인도자들이 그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하니 그 인도를 받는 자들이 삼켜질 것이다. 이 구약이나 신약이나 얼마나 이 교육자, 선생, 경고의 말씀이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이 가르친다는 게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항상 기도하고 자기가 애를 쓰고 바로 하려고 하고 여기서 가르친 거와 내려가서 또 다른 행동하면 안 되고 이게 얼마나 그래서 이 설교하기 전이나 가르치기 전엔 두렵고 떨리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또, 또 기도하고 그렇게 해도 실수를 합니다. 그 다음에 나오죠? 이 절.
이 절 우리가 다 실수가 많기 때문이다. 말에 실수가 없다면 그는 온몸도 제어할 수 있는 온전한 자이다.
그렇게 해도 실수가 많습니다. 사람이 실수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온전한 자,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항상 기억하고 항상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생활을 해야 돼요. 자꾸 남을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자기를 쳐서 복종시켜야 합니다. 남의 티를 자꾸 찾으려고 하지 말고 자기의 들보를 찾아 빼내야 돼요. 육체의 부패성, 욕심, 교만, 자꾸만 다른 사람의 그러한 잘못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내가 죄인인 줄 알고 내가 부족한 줄 알고 내가 실수가 많은 줄 알고. 그래서 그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서 있다고 생각하는 자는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서 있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넘어질 수 있어요. 항상 삼가 조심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실수, 실수 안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는데 그래도 우리가 또 실수하지 않도록 힘을 써야 돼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다 같이 한번 찾아보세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그 무엇보다도, 다 같이 그 무엇보다도 내 마음을 지켜라. 이거 하나만. 그거만 하세요. 그거만. 다, 다시 한번 그거만 읽어보세요. 같이 시작. 그 무엇보다도 내 마음을 지켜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뭐를 지키라고요? 마음을 지켜야 돼요. 마음. 마음이 분노가 가득하고 그러면은 이 분노의 말이 나오게 돼 있어요. 마음에 음란한 마음 갖고 있는 사람은 음란한 말이 나오게 돼 있고, 마음이 기쁘면 기쁨의 말이 나오게 돼 있고, 마음 상태가 어떤가 이게 중요합니다. 마음을 지켜야 돼요. 마음.
마음을 지키는 자가 지혜로운 자입니다. 그래서 마음을 잘 지키면은 말의 실수를 적게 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실수 전혀 안 하는 게 아니고 마음을 지키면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분노도 조절할 수 있어요. 마음을 지키면. 저 이전에 그 미국에서 우리 이영기 목사님 설교하실 때 예화 아직도 기억나는데 항상 스위치를 여기다 하나 달아놓으래요. 스위치. 스위치 아세요? 우리 가스 스위치 다 잠그고 왔어요? 오늘 나올 때? 잠그고 왔죠? 그래야 안전하죠? 분노가 이렇게 막 올라오려고 할 때 빨리 스위치 빨리 끄라는 거예요. 그게 아직도 저는 그 기억이 나요. 사람이 분노가 치밀 때가 있죠? 뭐를 꺼요? 스위치를 빨리 끄란 말이에요. 자, 뭐 여러 번 들었어요, 여러 번. 스위치 꺼야 돼요. 스위치 열어놓으면 그때 폭발한단 말이에요. 그건 뭐 여러 사람 상처 입힙니다. 스위치를 딱 잠궈야 돼요. 뭘 잠궈요? 스위치 딱 잠그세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기억나는데 뒤에 나오는데 이제 두 가지 예화 자주 하셨어요. 입에다 지퍼를 달래. 이 지퍼. 지퍼 하세요? 네. 그러면서 언제 지퍼 한번 열어요? 밥 먹을 때. 밥 먹을 때 열어야지 먹을 거 아니에요. 또 언제 또 지퍼 열면 되겠어요? 찬송할 때. 또 언제 열면 좋겠어요? 전도할 때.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요? 잠그라고. 그 두 가지가 제가 하도 많이 그 예화를 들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말씀 준비하는데 그 두 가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분노가 치밀 땐 뭘 잠궈요? 스위치 딱 잠그고. 그 다음에 쓸데없는 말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지퍼를 딱 잠그라고. 근데 그것도 마음을 지켜야 그것도 가능한 거예요. 마음을 지켜야. 마음을 항상 우리가 잘 지키십시오. 자, 그 다음에 삼 절.
삼 절 우리가 말들을 순종하게 하려고 그 입에 재갈을 물려서 그 온몸을 끌고 간다.
네, 여기 지금 비유를 여기 하고 있습니다. 그 여기 말은 우리가 타고 다니는 그 말을 말하는 거예요. 말을 이렇게 순종하게 하려면 그 입에 재갈을 물려서 그 큰 말을 끌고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실수하지 않으려면 항상 마음을 지키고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 사 절에는 또 어떤 비유가 있냐면 큰 배와 작은 키 한번 읽어보세요.
사 절 보아라, 그렇게 큰 배들이 강풍에 밀려가지만 사공은 지극히 작은 키로 원하는 곳으로 끌고 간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키 하나 가지고 방향을 다 우리가 조절하지 않습니다. 큰 배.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말을 조심해야 되는데 여기서 특별히 혀라는 단어를 썼죠. 혀. 이 혀가 뭐 새치혀라고 그랬나요, 지목사님?
얼마나 이게 작아요. 근데 이 혀로 사람을 마음대로 죽일 수 있고, 이 혀로 마음대로 사람을 비방할 수 있고, 혀로 마음대로 우리가 얼마나 잘못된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혀를 또 잘 사용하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고, 혀를 또 잘 사용하면 상처받은 그런 자를 위로할 수 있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 혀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가, 그걸 여기서 비유하는 거예요. 말의 재갈, 그 다음에 큰 배의 그 키, 키로 얼마나 다 배를 조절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오 절에는 큰 나무와 작은 불 읽어보세요.
오 절 이처럼 혀도 작은 지체이지만 큰 것을 자랑한다. 보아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큰 나무를 태우는가.
자, 얼마나 이게 우리에게 중요한 말인지 몰라요. 큰 화재가 날 때 처음부터 그렇게 불이 활활 전체가 타지 않죠? 어떻게 시작하죠? 뭐 전기가 누전되든지, 뭐 잘못 이렇게 무슨 뭐 담배 피던 사람이 성냥을 했는데 그게 붙어가지고 처음엔 별거 아니었어요. 근데 막 나중에는 뭐 걷잡을 수 없이. 요즘 화재 가끔 이렇게 뉴스에 나오지 않아요? 저는 그 미국에 있을 때 캘리포니아 거기가 좀 건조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화재가 나는 그러한 시즌이 있어요. 아무리 미국이 이렇게 모든 것이 발달하고 뭐 과학이 발달하고 대단한 나라지만 감당할 수 없는 거 몇 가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화재입니다. 한번 조그만 불이 붙었는데 이게 나무 옆에 계속 번지면은 그 날씨도 건조하고 그 다음에 비도 잘 내리지 않고 그러니까 뭐 순식간에 뭐 산 전체를 다 태워요. 근데 뭐 거기 뭐 헬리콥터 가고 뭐 소방수 뭐 가서 뭐 별 기계를 다 동원해도 다 꺼질 때까지 손을 못 대요. 이게 무서운 겁니다. 화재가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또 허리케인 같은 거 막 오면은 다 피해. 우리 가끔 뉴스 봤죠? 미국에서 허리케인 한번 지나가면 뭐 집들이면 다. 근데도 못 막습니다. 토네이도 다 비슷한 거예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못 막는 것처럼 우리도 한번 혀를 잘못 놀려가지고 별거 아닌 그러한 얘기가 순식간에 헛소문이 퍼지면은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모든 것은 작은 것으로 시작합니다. 작은 것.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할 때도 마찬가지죠. 큰 일을 하려고 그러지 말고 어떤 일에 충성해야 돼요? 작은 일에 충성하는 거예요. 그래야 큰 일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작은 거를 무시하면 안 돼. 작은 거. 그 육 절 읽어보세요.
육 절 그 혀는 불이며 불의의 세계이다. 그 혀는 우리 지체 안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인생의 바퀴를 불사르니 지옥불에 의하여 불살라진다.
네, 그래서 이 혀를 우리가 잘 사용해야 되는데 이 혀가 육신의 부패성에 이용되면 큰일입니다. 육신의 부패성, 그러면 불의의 세계가 되는 거예요. 이 혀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전도하고 또 상처받은 사람에게 가서 위로하고 얼마나 좋은 일에 사용될 수 있는데 이게 육신의 부패성, 욕심에 의해서 혀를 사용하면 지옥불에서 나오는 그러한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혀를 잘못 사용하면. 하지만 이 혀가 성령에 이용되면 하나님의 의를 이뤄 또 이뤄 나갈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우리 믿는 성도는 그래서 쓸데없는 얘기는 하면 안 돼요. 쓸데없는 얘기. 쓸데없는 얘기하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그런 자가 되면 안 돼요. 그리고 남의 뒤에서 쓸데없는 얘기해도 안 돼요. 얘기하려면은 그 사람 앞에 가갖고 정중하게 이러한 이러한 부분에 난 이러한 이러한 견해가 있습니다. 그거 얘기하면 되잖아요. 왜 뒤에서 비방하고 헐뜯고 그러한 적이 있냐 그러면 또 아니라고 거짓말하고. 그게 바로 불의한 자예요. 불의한. 다른 사람이 불의한 자가 아니에요. 남의 뒤에서 쓸데없는 얘기하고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불의한 자예요. 자기 일이나 잘하지. 자기 일도 잘 못하면서 왜 다른 사람 잘하라고 그래요? 그건 아직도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지 못한 결과입니다. 아직도 남의 티만 찾는 그러한 결과예요. 자기의 뭐를 찾아야 돼요? 들보를 찾아요. 들보. 들보는 큽니다. 그게 바로 육체의 부패성이에요. 그래서 자기 들보를 찾아서 그것을 제거하려고 애를 쓰는 자가 큰 자입니다. 자기도 잘 못하면서 다른 사람의 티를 찾아내려고 혈안이 돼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사실인지 아닌지도 모르면서 쓸데없는 사람, 쓸데없는 말을 이 사람 저 사람 전하는 사람. 다 불의한 자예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쓸데없는 얘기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려면 뭐를 지켜야 돼요? 마음을 지켜야 돼요. 마음. 마음을 잘 지켜야 돼요. 마음. 칠 절에서 팔 절.
칠 절 온갖 종류의 짐승과 새와 파충류와 해양 생물은 사람에게 길들여지며 또 길들여져 왔으나 혀는 아무도 길들일 수 없으니 억제할 수 없는 악이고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네. 이 혀가 부패성에 이용되면 쉬지 않고 악과 독이 나옵니다.
성도라고 하면서 입에서 욕하는 사람, 악독한 말 하는 사람, 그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말을 하게 돼요. 유익한 말. 그래서 우리가 항상 그거를 점검하는 시간이 돼야 합니다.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가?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말을 하면서 살아왔는가? 악독한 말을 한 적은 없는가? 남에게 상처 주는 그런 말을 한 적은 없는가? 그걸 돌아볼 수 있는 성도가 지혜로운 성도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아야 되겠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도 잘 못하면서 제가 지금까지 쓸데없는 말하며 살지 않았는가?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런 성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회개하면 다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아니에요. 근데 잘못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게 제일 어리석은 자예요. 잘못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억하세요. 쓸데없는 얘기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말을 자꾸 하지 않는 게 좋은 거예요. 말. 우리 성경에 뭐라 그랬죠? 말하기는 더디하라 그랬어요. 이거 말 그냥 뭐 하고 싶어가지고 근질근질해요? 입에 막 근질근질해서 견딜 수 없죠? 누가 뭐 얘기해주면 이걸 다른 사람한테 빨리 알리고 싶죠? 알리지 마요. 믿고 얘기했는데 그걸 또 다른 사람한테 전하면 안 돼. 그러면서 또 전할 때 뭐라고 얘기해요? 이거 절대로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면 안 돼. 자기는 지금 얘기하고 있으면서. 그런 적 없어요? 이거 당신만 알아야 돼. 절대로 얘기하면 안 돼. 그러면서 한 열 사람한테 얘기하면 순식간에 그 말이다. 그게 또 유익한 말은, 유익한 말도 안 하는 게 좋아요. 유익한 말. 다른 사람 얘기는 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 얘기. 자기나 잘해, 자기나. 자기도 못하면서 자꾸만 다른 사람 뭐 하나 잘못하고 찾으면 기쁨이 충만해가지고 그냥 막 근질근질한 거예요. 이거 뭐 빨리 알리고 싶어가지고. 그게 벌써 마음에 악독이 가득한 거예요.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기뻐해야지 다른 사람 안 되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축복하고 잘 되기를 위해 기도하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또 잘못한 거 있으면은 좀 바로 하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그게 좋은 사람이에요. 잘못하고 있는데 거기에 보조 맞춰주는 사람, 그 맞장구 쳐주는 사람, 그거 잘하는 거 아닙니다. 아무리 가까워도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그래야지. 아, 난 네 말이 맞는 것 같은데 저 사람 얘기한 거, 아유, 그, 그렇지 않아. 그 사람 나도 마음에 안 들었는데 맞아 맞아 그런 사람도 있죠. 그 사람이 더 나쁜 사람이에요. 맞장구 쳐주는 사람. 잘못된 것을 지적받았는데 그러면은 그래 내가 들어보니까 잘못한 것 같으니까 좀 바로 해라. 그렇게 지적해 주시는 사람이 진정한 자기를 위하는 사람이에요. 잘못됐는데 같이 맞장구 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십이 절. 구 절에서 십일 절 했나요?
십이 절
네, 구 절에서 십일 절.
구 절 그것으로 우리가 주님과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기도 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온다. 나의 형제들아, 이래서는 안 된다. 샘이 어찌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나의 형제들아, 이래서는 안 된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래서는 안 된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되겠어요. 지금까지 우리가 잘못한 거 실수 많이 했는데 이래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특별히 모여서 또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 여러분도 그렇고 이래서는 안 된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해야지. 하나님 나라에 유익한 사람이 돼야지. 다시 한번 우리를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특별한 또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성경에 이런, 이런 단어가 나오는 거예요. 이래서는 안 된다. 하나님, 제가 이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떻게 제 입에서 다른 사람 위로하고 찬, 하나님 찬송하고 뭐 이런 사람이 돼야 되겠는데 제가 왜 이렇게 지금 비방하고 있고 쓸데없는 얘기하고 있고 하나님 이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거기서 정신 바짝 차리는 게 지혜로운 성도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아니, 하나님이 바로 하겠다는데 안 도와주시겠어요? 하나님 앞에 좀 바로 살겠다는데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올 수는 없어요. 단물이 나오는 그러한 샘이 좋은 샘입니다. 십이 절.
십이 절 나의 형제들아, 무화과 나무가 올리브 열매를 맺거나 포도나무가 무화과 열매를 맺을 수 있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낼 수 없다.
네. 말 들어보면 저 사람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금방 알아요. 속일 수 없어요. 거짓말도 들어보면 알아요. 거짓말하는 사람들은 눈을 보면 압니다. 눈. 거짓말하면 눈이 흔들리고 손을 떨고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화인 맞은 양심이 아니라면. 하도 거짓말해가지고 화인 맞은 양심이 가진 사람들은 눈도 흔들리지 않고 손도 흔들리지 않고 뻔뻔스러워지는데 그런 사람은 제외해놓고 정상적인 사람은 편안치가 않습니다. 양심이 자꾸 가책이 와요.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께 회개하는 거예요. 죄를 지었는데 편안한 것은 것은 화인 맞은 양심이에요.
누가 봐도 죄를 짓고 있는데 회개하지 않는 거, 그거는 뭐 제, 그건 제껴놓고 정상적인 성도는 마음에 가책이 올 때 빨리 하나님께 회개하는 게 그게 하나님 기뻐합니다. 그게 신앙 양심이에요. 믿음과 양심은 분리할 수가 없어요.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은 신앙 양심을 날카롭게 쓰고 또 신앙 양심을 쓰는 사람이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 이거 좋은 그런 본문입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그동안 말의 실수가 없었는가 돌아보는 거 얼마나 좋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너무나 마음을 잘 지키지 못하고 실수했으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래서는 안 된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지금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다시 한번 우리가 마음을 지키고 그래도 또 실수할 거예요. 그렇지만 거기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또 하나님 제가 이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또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럼 하나님이 지혜도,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또 하나님은 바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 제일 기뻐하세요. 하여튼간 회개하고 하나님 제가 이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러면 또 하나님께서 힘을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그 힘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변화. 또 발전하는 거고 자라나는 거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점점 발전하고 자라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만들어져 나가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연단시켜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힘을 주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지만 말의 실수가 너무 많습니다. 마음을 지키라고 했는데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말로 쓸데없는 얘기 많이 하고 비방하는 말 많이 하고 유익하지 못한 말 많이 한 거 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또 분노를 조절하지 못해서 분노할 때도 있고 이거 다 하나님 앞에 악한 일인데 하나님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한번 돌아보고 이래서는 안 된다. 지금까지 이렇게 잘못 살았다면 다시 한번 회개하고 돌이키는 그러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한 샘에서는 단물과 쓴물이 나올 수 없는데 항상 단물이 나오는 샘이 될 수 있도록, 또 다른 사람에게 유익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또 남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도움이 되는 하나님 나라의 유익이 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